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도 AI넷에서 자, 인공지능이 인간의 창의력, 사고력을 뛰어넘는다. 그래서 결국은 창의력, 사고력의 상위 1%는 인공지능이다. 이런 이야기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또는 AGI, 일반 인공지능 시대에 2, 3년 후에 온다고 합니다. 이때가 되면은 아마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챗GPT 이런 것들이 너무나 변해서 이제 뭐 말로 한마디만 하면 얘가 내 머릿속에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걸 쫘라락 다 해줄지도 몰라요. 새로운 AI 도구는 창의적인 제작에 점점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일부는 창의적인 결과물로 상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lawyer 시험에, 그죠? 변호사 시험, 이제 법, 그 검사 판사 시험에 bar examination이라고 그래요. 미국에서는 이미 합격을 했고요. 의사 시험에도 합격을 했고, 뭐 굉장하죠. 참신함과 실용성의 조합은 실현하기 어렵지만 AI는 그 일을 하고 심지어 그 일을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모방할 것으로 예상되는 모든 형태의 인간지능 중에서 창의성 목록의 최상위에 두는 사람은 없었어요. 창의성은 인간을 못 따라온다, 이렇게 생각했죠. 인공지능이 창의성만은 인간을 못 따라올 것이다. 그런데 창의성은 놀랄 만큼 신비롭고 실망스러울 정도로 순간적으로 이제 나오는 그런 아이디어죠. <clears throat> 그것은 우리를 인간으로 정의하며 기계의 실리콘 장막 뒤에 숨어있는 냉철한 논리를 무시하는 그런 것처럼 보여요. 창의력은 기계에서 나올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제 창의적인 노력을 위해 AI를 사용하는 사례가 오히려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DALL-E, DALL-E2, 미드저니와 같은 새로운 AI 도구는 창의적인 제작에 점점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일부는 창의적인 결과물로 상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AI가 그린 그림을, 그죠? 인간이 그린 그림인 줄로 착각하고 <laughs> 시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증가하는 영향은 사회적, 경제적 측면 모두에 발생합니다. 한 가지 예로서 새롭고 창의적인 콘텐츠를 생성하는 AI 잠재력은 할리우드 작가 파업의 결정적인 발화점이 되었습니다. 할리우드의 작가만 지금 현재 파업을 하는 게 아니고 만화, 게임 산업도 지금 하고 있고 할리우드의 작가, 배우, 거기에다가 감독, 카메라 감독, <laughs> 프로듀서까지 지금 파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프로듀서들이 작가 없이, 그죠? 작가 없이 스티븐 스필버그 뭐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배우 쓰지 않고 작가도 쓰지 않고 카메라 감독도 쓰지 않고 뭐 다양한 CG나 뭐 이런 거 쓰지 않고 전부 AI로 하겠다라고 <laughs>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할리우드의 작가 파업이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한 6개월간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그게 많은 사람들이 동조를 하죠. 이제 게임 산업도 동조를 했어요. 그리고 AI의 놀라운 독창성에 대한 우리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AI 기반 창의성의 출현과 그 가능성과 위험성에 대해서 이제 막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참신함과 실용성의 조화. 사람들이 가장 창의적일 때는 새로운 것, 즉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제품이나 솔루션을 생성하여 요구사항, 목표 또는 문제에 대응하는 대안을 내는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창의성은 기존 자원인 아이디어나 기존의 재료나 기존의 지식을 유용하거나 만족스러운 새로운 방식으로 결합하는 행위이다. 종종 창의적 사고의 결과는 놀랍기도 하며 이는 창작자가 예측하지 못했던 어쩌면 예측할 수도 없었던 일로 이어집니다. 인공지능이 사람은 상상할 수 없는, 예측할 수도 없는 새로운 일을 해내는 거예요. 발명품, 예상치 못한 농담의 핵심이고 물리학의 획기적인 이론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음표, 템포, 사운드, 가사의 독특한 배열을 통해서 새로운 노래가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사고를 연구하는 연구자로서 저는 챗GPT4, GPT-4를 포함한 최신 버전의 AI에 생성된 콘텐츠의 흥미로운 점을 즉시 발견했습니다. 창의적인 사고가 필요한 작업이 시작되었을 때 GPT-4 결과물의 참신함과 유용성은 내가 교사이자 기업가로서 함께 일했던 학생들과 동료들이 제출한 창의적인 유형의 아이디어를 생각나게 했습니다. 아이디어는 다양하고 놀랍지만 관련성이 있고 유용했어요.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 상상력도 풍부했다. GPT-4에 게시된 다음 메시지를 고려해보자. 모든 어린이가 일주일 중 하루 동안 거인이 되었다고 가정해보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랬더니 GPT-4에 생성된 아이디어는 문화, 경제, 심리학, 정치, 대인, 커뮤니케이션, 교통, 레크리에이션 등을 다루었으며 생성된 새로운 연결 측면에서 놀랍고 독특한 것들이 많이 있었다. 대부분 과학자, 예술가, 작가, 음악가, 시인, 요리사, 창립자, 엔지니어, 학자들이 증명할 수 있듯이 이러한 참신함과 실용성의 조합은 실현하기 어렵다. <clears throat> 그러나 AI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 일을 잘하고 있는 것처럼 <laughs> 보였다. 그죠? 일주일에 하루가 내가 거인이다 라고 생각해보면 뭐가 바뀔지, 그죠? 놀라운 이야기 이런 거를 상상하고 그 대안을 내고 하는 거를 AI가 잘하고 있다 이런 거죠. AI 테스트. 창의성과 기업가 정신을 연구하는 <clears throat> 크리스티앙 비르게 및 크리스티안 길드와 함께 나는 토런스 창의적 사고 테스트 TTCT를 통해서 AI의 창의적인 능력을 테스트해보기로 결정했다. TTCT는 응시자가 실제 작업에 필요한 종류의 창의성, 예, 질문하기, 더욱 효율적으로 고효율적으로 행동하는 방법, 원인과 결과를 추측하는 거, 제품 개선 이런 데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위에 예에서 알 수 있듯이 응시자에게 <clears throat> 어린이 장난감을 개선할 방법을 제안하거나 가상 상황에 결과를 상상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이 테스트는 일부 연구자들이 모차르트나 아인슈타인과 같은 인물의 변혁적 탁월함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역사적인 창의성 측정을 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는 종종 심리적 또는 개인적 창의성이라고 불리는 개인의 일반적인 창의성 능력을 평가한다. TTCT 말이죠. GPT-4를 통해서 8회나 TTCT를 실행한 것 외에 학부생 24명을 대상으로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모든 결과는 TTCT 채점을 제공하는 민간 테스트 회사인 Scholastic Testing Service의 숙련된 검토자들에 의해서 평가됐습니다. 이 개개인이 이 작가가 평가한 것이 아니고 아주 전문 회사가 평가를 해봤어요. 그들의 채점할 테스트 중 일부가 AI에 의해서 완료됐다는 사실을 미리 알지, 그 이제 테스트하는 사람들이 검토자, 그죠? 이 그 회사가 일부의 <clears throat> 대답은 AI가 말을 했다라는 것을 미리 알지 못했습니다. Scholastic Testing Service는 민간 회사이기 때문에 프롬프트를 대중과 공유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서 GPT-4는 과거 메시지와 응답을 찾기 위해 인터넷을 긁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이 회사는 학생들과 성인이 완료한 수천 건의 테스트 데이터베이스를 보유하고 있어서 AI 점수를 비교할 수 있는 대규모 추가 통제 그룹을 제공합니다. 그 TTCT 테스트 결과는 AI가 그저 답을 한 것도 있고 진짜 사람이 답을 한 것도 있는데 창의성을 테스트한 거예요. GPT-4는 아이디어의 독창성 측면에서 시험 응시자 상위 1%에 속했습니다. <laughs> 놀랍죠. 사람보다.
100% 사람인데 그중에 1%가 GPT-4가 답한 거예요. 우리의 연구에 따르면 이는 AI가 인간의 독창적인 사고 능력을 충족하거나 초과하는 것이 <clears throat> 첫 번째 사례의 하나라고 믿는다. 간단히 말해서 우리는 GPT-4와 같은 AI 모델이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참신하고 독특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는다. 다른 연구자들도 AI와 창의성에 대한 연구에서 비슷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자, 그렇다. 창의성은 평가될 수가 있습니다. AI의 새로운 창의적인 능력은 여러 가지 이유로 놀랍습니다. 우선 영국의 외부의 많은 사람들은 창의성은 점수는커녕 정의할 수도 없다고 계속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참신함과 독창성의 제품은 <clears throat> 수천 년 동안 높이 평가되고 팔렸습니다. 잘 팔렸습니다. 그리고 창의적인 작업은 적어도 1950년대부터 심리학과 같은 분야에서 정의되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1961년 연구원 멜 로스가 도입한 창의성의 사람, 제품, 프로세스 및 언론 이런 모델은 그 시점까지 창의성이 이해되고 평가되었던 무수한 방식을 분류하려는 시도였다. 그 이후로 창의성에 대한 이해는 더욱 커졌다. 또 다른 사람들은 창의성이라는 용어가 컴퓨터와 같은 인간이 아닌 실체에 적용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이 점에 대해 우리는 창의성이라는 용어가 AI에 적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과학적인 질문이라기보다는 철학적인 질문으로 주장한 인지과학자 마가렛 보덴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AI 창립자들은 AI의 창의적인 능력을 이미 예견을 했습니다. 우리의 연구에서 AI의 결과만 연구했던 점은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사고 과정이나 아이디어가 생성된 환경과 매우 다를 수 있는 창의적인 과정을 연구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가 창의성을 인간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정의했다면 정의에 따라서 AI는 창의적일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려야 했을 것이다. 그러나 창의성의 정의와 창의적 과정에 대한 논쟁에도 불구하고 최신 버전의 AI로 생성된 제품들은 참신하고 유용합니다. 유용합니다. 유용해요. 우리는 이것이 현재 심리학과 과학 분야에서 지배적인 창의성의 정의를 충족한다고 믿는다. 더욱이 현재 AI 반복의 창의적 능력은 완전히 예상치 못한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1956년 인공지능에 관한 다트머스 여름 연구 프로젝트에 대한 현재 유명한 제안에서 AI 창시자들은 창의성을 포함하여 학습의 모든 측면이나 지능의 다른 모든 기능을 시뮬레이션 하려는 열망을 강조했습니다.
동일한 제안에서 컴퓨터 과학자 다니엘 로체스터는 자신의 동기를 다음과 같이 밝혔다. 문제 해결의 독창성을 발휘할 기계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라고 그 사람은 이제 연구를 했죠. 분명히 AI 창립자들은 아이디어의 독창성을 포함한 창의성의 기계가 모방할 수 있는 인간의 지능의 특정 형태 중 하나라고 믿었습니다. 나에게 GPT-4 기타 AI 모델의 놀라운 창의성 점수는 더욱 시급한 우려를 강조합니다. 미국 학교 내에서 현재까지 인간의 창의성을 구체적으로 목표로 삼고 그 개발을 육성하는 공식 프로그램과 커리큘럼이 없어요. 이러한 의미에서 현재 AI가 실현하는 창의적인 능력은 창의성을 개인, 사회 및 경제 성장의 필수 조건으로 보는 사람들을 포함하여 인간의 창의성 능력을 향상하는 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교육자, 기타 사람들에게 스푸트니크 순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스푸트니크는 그죠, 소련에서 달에다가 쏘아 올렸어요. 우주선을 쏘아 올렸어요. 그 순간. 그걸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케네디 대통령이 우리도 달에 사람을 착륙시키겠다. 이렇게 해서 62년인가 그게 달에 사람이 착륙됩니다. 아니 62년이 아니고 아무튼 62년에 그 말을 발표를 한 거죠. 케네디 대통령이. 그렇게 해서 우주, 그죠? 나사가 생겼죠. 이처럼 너무나 이제 놀라운 변화의 시간을 스푸트니크의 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창의성은 인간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AI가 가지고 있고 AI가 오히려 더 많이 가지고 있고 더 잘할 수 있고 앞으로 더 창의성 점수를 많이 맞을 수 있는 게 바로 AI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AI가 어디까지 발전할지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래 사업 아이템은 무조건 AI, 인공지능입니다. 다른 거 돌아보지 마세요. 떡볶이 장사할 생각을 하지를 마세요. <laughs> AI를 공부해서 AI를 가지고 뭔가를 팔 수 있거나 뭔가 남에게 도움을 주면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좋아요 꼭꼭꼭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감사해요.